성도들이 세상의 압박과 유혹 속에서 믿음을 지키면서 큰 환난을 통과해 왔어요. 그걸 통과해 온 성도들의 모습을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큰 환난은 그냥 쉽게 나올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반드시 반드시 격렬한 싸움이 뒤따릅니다. 그 과정에서 우리는 넘어지고 실수하고 연약함이 드러나고, 그러면서 내 옷에는 어느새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 팔꿈치에, 내 소매에 그런데 세상의 흙먼지가 묻어있고 그런 것이죠. 그런데 그렇게 더러워진 옷으로는 보좌 앞에 나아갈 수가 없는 겁니다. 여러분, 세상을 살면서 우리의 연약함과 죄성으로 생겨난 그런 얼룩과 더러움을 깨끗하게 씻지 않고서는 보좌 앞으로 나아갈 수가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자기의 공로를 내세우기도 하고 자기의 자랑을 내세우기도 하고 자기의 어떤 의로움을 내세우기도 하고 그리고 자기의 어떤 재물을 가지고서 어떻게 깨끗하게 해보려고 하지만 그럴 수 없다라는 거예요. 성경은 오직 어린 양이신 예수님의 피로만 씻을 수 있다라고 단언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예수님의 피로 옷을 씻어서 희게 한 자들이 큰 환난에서 나와서 보좌 앞과 그 어린 양에게 찬양과 경배를 드린다라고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거죠. 예수님을 마음에 영접하고 그분을 그 삶의 주인으로 모신 사람들은 더러워진 옷을 단번에 씻어서 단번에 희게 된 사실을 여러분 마음속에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이름 믿죠? 예수님을 믿죠? 그렇다면 이미 여러분 그 큰 환난 가운데서 그렇게 얼룩진 것들 다 씻고 예수의 피로 다 희게 해서 그 큰 환난 가운데서 나온 사람들인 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